자, 사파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레전드 인사이트 오늘 이제 사파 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이제 걸어서
저 깃발까지 보여야 돼.
예.
앉아, 앉아.
이게 극한 체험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여기서 뛰어내리기. 계속 밀어붙여. 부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솔직히 겁난다 진짜.
오. 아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우. 아, 정말 레전드 분들과 함께 하는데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예. 아, 여기 레전드 인사이트의 사파 여행을 레전드 이치현 가수님, 예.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치현입니다. 아이고.
레전드 권투 선수 우리 유명우 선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명우입니다.
저희 방송에 자주 출연하시는 레전드 사업가 서만호 형님, 예. 야, 아니 해가 아침 비가 오더라고.
예.
또 막 구름이 잔뜩 끼더니 해가 나네. 또 출발하려고 하니까.
저하고 같이 다니면 날씨 걱정하지 마세요.
네. 날씨 요정.
예.
날씨 최고 최고.
네.
예.
진짜.
비 올라고 그래.
<laughs> 일단 아, 오늘 어디 어디로 좀 가실 계획이세요?
사파에 왔으니까 판시판은 내일 올라가고요.
판시판.
오늘은 사파에서 제일 이 낭 떨어지는 폭포. 폭포에 갔다가 엘리베이터를 쫙 타고 올라가서
아니, 고소공포증 있잖아.
스카이 워크.
어휴, 깜짝아.
어이구야.
거기 이제 가서 희를 좀 느끼고. 오늘 점심은
아, 오늘 점심 일정까지.
근데 생각보다 하노이에 우리가 한 2, 3일 있었죠?
예. 예.
그때는 되게 더웠는데
이 형님 하루 더 있었으면 하노이에서 쓰러져서 여기까지 못 올 뻔했는데 지금 표정이 굉장히 밝아졌어요.
쓰러졌어요. 근데
예.
MC님, 아니 MC님,
아니 빨리 가야 돼 우리. NC님이 아니고 MC님.
MC님,
발음이 이분 발음이 왜 그래?
<laughs> 갱상도라 갖고.
갱상도예요.
갱상도.
개구나, 개구니 MC님.
개구나.
아주 아름답죠?
아름답죠?
예. 우리 참 세 분도 진짜 멋있고 아름답죠? 근데 경훈이가 왜 안 아름다울까요?
그만하려고 그렇게 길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와, 일단 사파 기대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시죠.
네, 기대돼요.
예.
아,
예.
가시죠.
야, 이거 사진 찍을 때는 아주 이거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자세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바이바이. 예.
그냥 이제 사파 쪽으로 이제 좀 구경 가는 중간에 어마어마한 폭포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폭포라고요? 그냥 폭포라고?
아, 이거를 딱 어플 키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아, 여기 계세요.
자, 네가 물어봐.
황바폭포.
실버폭.
실버 폭포, 실버 폭포.
이게 바로 실버 폭포. 형님, 여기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거. 제가 갔다 오잖아. 이게 아재들의 여행은 이렇습니다. 그냥 view가 있으면 사진 찍고. 네. 올라가기는 꽤 많이 올라간다. 오! 야, 여기다 view가. 제가 본 그 높이로는 정말 자연적으로 가장 큰, 가장 긴 폭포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인공적이지가 않잖아. 어우. 이거 왜 찍어, 이거? 올라갔다 왔는데 힘들지가 않고 기분이 좋네. 상쾌해. 야, 여기 또 네, 굉장한 공원을 왔습니다.
커피숍도 있고, 계시네.
오, 와, 정말 이거는 내 얼굴이 아니고 반대로 한번 보여주고 싶다. 일단 야, 정상에 굉장히 황금불상
여기는 그 베트남에서 생태와 그런 관광회가 오키오 그린 파크.
파크, 그랜파크가 아니고 그린파크, 갱상도 발음. 어디로 올라갑니까? 자, 올라갑니다. 와, 저 손에도 올라가나 보다.
송과장,
아, 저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올라가죠.
와.
올라가는데요, 저기가?
올라가는,
아, 테두리가 쳐져 있는 거 보니까.
아니, 올라가는 거 없는데 모르죠.
저거 한번 가봅시다, 저기.
형님, 저기 로지예요.
와, 아니, 저건 뭔 마을이야?
저기 로지예요.
야, 야,
와우. 아, 저기도 숙박시설 리조트 같은 건가?
로지라고 내가 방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노치. 얘기했잖아, 로치.
뭐라고, 뭐, 다시.
로치.
맞아요?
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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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지,
노치, 노치, 노치.
놓지!
로지.
놓지!
이거 놓지 마. 큰일 나.
어이, 말 놓진 않대?
놓지 마.
이거 놓지 말라고?
아, 놓지 마.
못 올라가겠는데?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야, 이거, 오, 그림이 너무 이뻐. 야, 부처님 손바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오, 조심, 조심. 와, 여기, 오. 야, 부처님 손바닥이야.
경훈아!
예.
다 올라왔어?
예.
부처님 손바닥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야,
예. 아까 저희들이 봤던, 오, 우리 어르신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를.
대박, 대박.
와. 아주 좋아요.
한국 때, 예.
여기가 정상이야?
예.
그리고 여기는 그냥 공원처럼 내가 내려갑니다.
아, 천국의 문이야, 이게 천국의 문.
그래요?
이게 천국의 문이야.
여기요.
아, 이게 천국의 문이라고?
옆에. 일로 가면.
요 문이 저게 저거 아니야.
아, 저
저거네.
들어온 게 천국의 문이구나.
우린 천국에 들어온 거야, 이제.
와! 저기 다시 들어와야지.
야, 경훈아, 잠깐만, 경훈아!
예?
여기, 야야, 이거 봐. 여기 가면 만국의 문이 있어.
아니, 천국의 문으로 내가 들어올게. 이게 천국의 문이야, 천국의 문. 야, 천국의 문이 열렸구나.
어디 가세요?
자, 오늘 사파에 와서 첫 사파의 음식을 먹는데 추천받은 게 코코넛 카레.
여기가 Good morning 베트남인데
Many Korea love here.
아, 코리아, 한국 사람 맨날 굉장히 좋아한다.
Yeah. Korea come. Yeah, Korea. Perfect.
I love 베트남.
Yeah, love Vietnam.
오케이.
Vietnam with good food.
이게 한배수교, 어?
Yeah. What's your name?
한배수교. <laughs> 아, 저 미스터 나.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미스터 나.
Mr. Na.
미스터 나.
My name Sun Sunny.
써니.
Yeah, Sunny.
얘 손흥민이야? 써니?
It's Sunny. Yeah. Yeah, like Sunny.
<laughs> 오케이, 써니.
Samsung.
미스터 나.
Vietnamese Mr. Nam. Okay. Thank you. Welcoming. Đi vào đi anh ơi.
요건 뭐지? 아, 반새우.
오, 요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새우가 두 개만 있어.
아, 이게 저건가 보다. 싸서 먹. 이거 싸서 먹는 거죠? 아, 전 여기다
이거 앞치마 아니야, 앞치마? 앞치마 같아. 아이, 펼쳐봐.
아니, 이게 한 장씩 돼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이치현 형님께서는 이걸 앞치마라.
아, 나 앞에 이걸 줄 알았어.
경훈이 넌 여기다 싸 먹으면 돼.
아, 똑같네?
어, 똑같아.
자.
아, 예.
숟가락 한 개 더 달라 해야 되겠다. 같이 싸 먹어야 돼.
아, 맞다.
또 달래. 내가 남자발이 다 쓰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와, 이게 이제, 사파에서 처음 먹어보는 코코넛 카레. 아, 코코넛 카레 어떤 맛인가 우리.
어?
아, 그걸로 이제 뜨면 되지.
잡사봤어야.
아니, 지금 먹으려고.
어떤?
이걸 긁어야 되는
싱겁다.
아, 싱거워요?
카레 맛이 진하지가 않아.
아, 내 참, 내.
원액만 먹었다. 원액 뭐. <laughs> 속에 긁어야 되는 거였어?
아, 카레를 긁어서. 자, 코코넛 카레. 와우, 색깔 봐. 여기죠? 아우,
오, 굽는데 또 선수네.
코코넛 향이 일단은 나니까 부드러워, 굉장히 부드럽고.
한국 카레랑 뭔가 달라요?
한국 카레는 진한 맛이 있잖아.
한국 진하지, 그치? 강한 맛이 나는데 요거는 좀 강한 맛이 없고 굉장히 연하다, 부드럽다?
카레 맛보다는. 아니야, 난 좋아.
아, 그런 느낌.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in the middle of the
자, 여기가
가시죠.
사파의 굉장히 높은 저기 보이시죠?
coaster.
저 유리다리, 유리다리.
Time. Let's go.
야, 저걸 왜 만들어 놨을까? <laughs>
인간의 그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예. 구경을 안 하면 안 되는 사파의 또 명소라고 하니까 빨리 가시죠. 예. 예. 진짜. 우와! 하늘 위에. 야, 이게 올라간다고?
좀 무서울라 그러는데?
와.
안 가면 안 될까?
오, 진짜 좀 긴장된다, 좀. 자, 더 들어오지 마세요, 이제 진짜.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자, 드디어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305m를.
자, 305m. 305m 철판대기가 여기 왜 보입니까? 아, 참.
그래, 아예 이렇게 올라가라, 끝까지.
아, 이거 참 철판.
100m 올라왔어요?
아, 이게 철판. 아, 이게 씨. 이런.
뭐네?
아, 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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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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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와. 이야. 와, 정말 아득하다.
야, 이거 왜 흔들려, 이렇게?
띵 소리 났나?
아직 멀었다. 반도 안 올랐다.
진짜로. 어휴.
와, 이봐, 이봐, 흔들리지?
흔들려.
흔들리지? 가만히 있어.
나 내려갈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야, 경훈아, 오른쪽 봐봐.
예?
오른쪽.
어휴, 밑에가 까마득하게 안 보여. 나 여기 한번 올라갔다 옵시다, 형님.
여기?
여기는 우린 갔다 올게요, 형님. 오, 야, 또 겁나게 춥네.
정상까지 끝까지 올라가야지.
그쵸. 남자가.
그럼.
야, 오, 오, 모자 다 날라가. 오, 와, 저 위에 산 봐봐. 저기 좀 찍어주세요. 저기는 신선이 사는 것 같아. 왜 베트남의 스위스, 베트남의 알프스라고 했는지. 와, 여기 올라와 보니까 정말 실감을 하겠네요. 자, 이게 끝없이 펼쳐진, 예, 오, <laughs> 네. 와, 이게 유리다리.
어.
나는야 London boys, London boy. 런던이 왜 런던이라고요?
런, 달린다.
왜 우리 유명우 형님이 런, 네, 달린다.
야,
오, <laughs> 보지 마, 보지 마.
가자.
야,
어휴, 어휴, 깜짝아.
어이구야, 맞네.
어휴, 나 순간 깜짝 놀랐어.
와, 아니, 어우,
야,
와, 진짜.
야, 이건 장난이 아닌데, 진짜.
야,
야, 장난이 아니야.
난 이 모자 날라갈까봐.
솔직히 겁난다, 진짜.
오, <laughs> 여기서 360도 한번 해주겠습니다.
야.
스카이워크. 와, 그냥 하늘밖에 안 보이는구나. 하늘밖에 안 보여. 피니시까지는 가야지. 어우, 딴 사람들은 안 왔네, 저기까지.
아이, 몰라.
에?
나 몰라.
그래, 몰라, 몰라. 뛰어가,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몰라, 몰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죽어. 몰라.
왜 시작을 해갖고 볼 때도 많은데 잠깐만.
구름다리 저기 있는 것 같아.
오, 저 출렁다리인데 저기?
아, 저거 다리 걸어서 건너가는 거.
아! 오, 저거는 <laughs>
저게 저 스카이워크.
아, 스카이워크.
가능할까 저거?
안 돼, 안 돼.
그래도 근처까지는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예. 가자.
가봅시다.
예. 오, 여기까지야? 어우, 겁나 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찍어줄 테니까 혼자 한번 갔다 왔다 한번 해봐.
그러니까 PD가,
어? 아,
같이 가줘야죠. MC가 없는데 제가 하면 뭐 어떡해요.
아니, 정 PD가 이게 겁이 없잖아, 좀 이렇게 보면.
사실 이것까지는 못하겠다.
Excuse me. How was it?
It's very fun. You should try. The only thing is you need to go and come back.
아,
왜? 한번 가봐?
네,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너무 무리하시지 마시고. 물 한 잔 드릴까?
일단 물 좀 한 잔 먹고.
영훈아, 괜찮겠어? 한번 도전?
아, 같이 갑시다, 형님.
도전?
뭘 도전이야.
예? 한번 도전해봐.
7,500원에 사람을. 아, 가? 진짜? 스카이워크. 가다가 중간에 못 오면 어떡해, 나. <laughs> 네, 한번 해보자, 그냥. 이거 안 갖고 가도 돼? 갖고 가야 돼?
제가 뒤따라 갈게요.
진짜로? 형님도 일로 가. 그래, 형님. 너 이따가. 자, 일단,
Yes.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다. 내가 앞에 가? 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쩔 수 없네. <laughs> 야. 야. 아, 이거 괜히 시작한 것 같은데? 야, 좋구나. 어이구, 야. 야, 어이씨, 이거
이거 언제 가?
카메라 형이 들어.
내가?
아, 이거.
야,
야, 이거 언제 가냐, 진짜.
어휴.
오, 카메라가 이렇게 양손으로 그렇게 이걸.
야, 이거 언제 가?
야, 이거 진짜 언제 가냐? 어휴, 야.
어휴. 아, 다 왔습니다. <laughs> 와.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아니, 한 번만 해보고 싶은 체험. <laughs> 이제 되돌아가야 됩니다. 이걸, 오.
이제 한번 요령도 생겼으니까.
아. 사람 살려. 왜 했을까? 올라올 때 추웠는데 등에 식은 땀이 나갖고 땀이 막 지금.
맨 처음에 난 좀 갈 때 한 30m 가는데, 야, 내가 이걸 왜 했을까?
왜 했을까? 나도 이렇게 앞에 보니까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근데 내가 이거를 잡고 있으니까 더 이게 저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형 죽어난다. 그 다음부터 이걸 잡으니까 그나마 낫더만.
근데 형 어떻게
그 올 땐 내가 했잖아. 네, 반반씩.
반반씩?